A few moments later.
<clears throat> 아, 여러분, 예쁜 아기 사진이 보고 싶어요 라 그러면 여러분들 아기 사진이 또 잔뜩 올라올 것 같아요. 참 이렇게 말 잘 듣고 반응 좋은 청취자들이라니 좋습니다. 김은아님, 저도 옛날 사람 중 1인입니다. 이사 준비로 딸들이랑 얘기하다가 복비는 얼마, 인테리어는 얼마 그러고 있는데 딸들이 복비? 복비가 뭐야? 순간 웃음이 나왔고요. 아, 이거 애들이 이 말은 모르겠구나 싶더라고요. 복덕방이라고 안 하잖아요.
Why she had to go, I don't know.